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오또마스크 보강편 어제 제가 <laughs> 혼자 찍었는데 오늘은 이제 우리 영업 전체적으로 오또마스크를 총괄하셨고 그동안 이제 뭐 가장 많이 파셨죠.
예, 예.
그래서 이 소비자들하고 또 오해받는 부분, 또 이렇게 왜곡되게 전달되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 부분이 가장 큰 것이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그래서 가격을 지금 이제 우리가 어떻게 소비자들과 상대할 때 어떤 어려운 점이 있었습니까?
네, 가격이 좀 너무 비싸지 않느냐 그런 저항이 있었는데요.
하나에 8만 원이면 막 놀래 자빠져요.
네, 그렇더라고요. 10개냐 20개에 8만 원이냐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.
<laughs> 예, 예, 예.
예. 근데 이제 저는 지금 현재 8만 원이고 네이버에 이제 5만 6천 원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지만 5만 6천 원이면 이제 다른 일회용 마스크는 하루에도 하나하나 내지는 3개를 써야 됩니다.
예, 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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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왜냐면 균이 1시간만 지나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지금 특히 여름철에는요. 그렇다 보면 지금 5만 6천 원을 365일 쓴다 보면 하루에 지금 150원 정도, 예, 그 정도 되거든요.
어, 어, 150원.
만약에 저희 마스크를 6개월만 쓴다고 해도 300원.
어, 아.
예, 근데 이제
그럼 현재 지금 시중에서 가장 싼 덴탈 마스크 얼마예요?
보통 400원 정도 하죠.
아, 400원.
400원, 500원 사이 하는.
그러면 이제 이 시대적으로 가장 싼 게 덴탈 마스크인데 현재 400원이라고 하니까 우리 거는 6개월만 쓴다고 해도 이건 빨아서 쓸 수 있으니까 반영구니까 그러면 6개월만 쓴다고 해도 300원이기 때문에 우리 거는 가장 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죠.
예. 네. 그래도 저렴한 거죠. 예, 예. 네네. 예, 반절 가격밖에 안 되는 거죠.
네, 그럼 이제 이거로 가격 오해는 좀 풀었으면 좋겠습니다.
덴탈 마스크 가격.
그래서 이 영상으로 가격에 대한 부분을 저희들이 정말 속 시원히 풀어드리, 이게 가장 성능이 좋은데 가장 싼 마스크다. 어? 그래서 이제 마스크 중에 왕중왕, 가격 중에서도 왕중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
네네.
네, 감사합니다.